Repair. 이것의 어원을 살펴보면 라틴어 이 단어에서 기원했습니다. re는 again, 이 단어는 to get ready, 준비하다. 영어로 유입되면서 철자가 repair로 변형되고 기계나 설비, 조직을 다시 준비하다, 수리하다, 보수하다, 수선하다, 상황을 바로잡다, 명사로 수리, 보수, 수선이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Disrepair, disrec, repair, 수리, 수선, 건물, 도로 등의 수리나 수선이 부족한 상태가 건물, 도로 등의 황폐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피에이알의 어원이 오늘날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볼까요? Prepare, separate, 어원 팁 어휘 플러스 하겠습니다. Disguise. 이것의 어원을 살펴보면 고대 프랑스어 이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dis고요. 이 단어는 costume, 의복, 복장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단어가 중세영어 이렇게 변형되었고 오늘날 n이 탈락되어서 disguise가 되었습니다. 정리하면 dis는 반대로 하다, guise는 의복, 복장. 그래서 의상, 의복을 반대로 하다 의미가 동사로 변장하다, 가장하다, 위장하다 의미가 되었고 명사로는 변장, 가장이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